응급조치는 우리가 지금 현재 전기화재부터 해가지고 감전사고 쭉 계속 해왔습니다. 그죠? 여기는 지금 비상조치 계획에 의해서 산업재해자를 응급조치하는 요령을 좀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건강검진 자료하고 응급조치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건강검진, 종합검진.
아, 그렇지.
검진 자료를 알고 있어야 이제 응급조치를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알 수 있어요.
예, 그렇죠. 그죠? 건강검진 자료들은 그 근로자들의 일정한 주기, 1년 내지 2년 사이에 계속 변화되는 건강 상태를 측정하고 있고요. 또는 중요한 기저질환, 가령 폐에 이상이 있다든지 혹은 심장 이상이 있다든지 이런 자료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비상상에서 재해가 발생할 때 그 재해자에게 조치를 할 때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특히 이 건강검진 진단은 이런 면에서 물론 단순히 산업재해에서 비상조치를 위한 것뿐만 아니라 사업주에게 근로자에 대한, 소속 근로자에 대한 건강검진 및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건강을 보호할 수 있는 의무를 주고 있습니다. 그 의무의 일환으로서 일정한 기간 매년 혹은 6개월, 짧게는 3개월, 길게는 2년마다 이렇게 건강검진을 받게 하고 있죠. 그리고 이것은 산업안전보건법에 있는 내용이고요. 사업주는 바로 근로자 건강 보호 유지를 위해서 고용노동부 장관 아무데나 하면 안 됩니다. 아무데나 하면 안 되고 고용노동부 장관이 지정하는 기관에서 건강검진을 받도록 하고 있고, 필요시에는 근로자 대표가 만약 요구한다면은 이 근로자 대표가 건강검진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진짜.
유해 위험 시설들이 많이 있고요. 도장 작업이라든지 벤젠 작업이라든지 제약 작업 같은 거 할 때에는 근로자가 질병에 이환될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그럼 거기에 대한 안전보호 조치를 해야 되는데 이것이 인체로 나타나는 게 건강검진에서 나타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것을 은폐하려고 한다면은 근로자의 건강검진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건강을.
제세동기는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자기 그 제세동기 스스로가 그 환자의 vital 상태를 체크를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지시를 합니다. 스피커로 지시를 하면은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이 하시면 돼요. 근데 아까 의식이 없고 이런 경우는 보통 심정지 상태, 호흡정지 상태 이렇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이 만약에 골절 상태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의식도 없고 호흡도 없는 상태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골절 상태가 있다. 이게 좀 문제죠. 어떻게 하시겠어요?
몸을 최대한 고정을 시켜주고 심폐소생술.
고정시킬 것도 없다면요.
그냥 반듯하게 누워서.
어? 간단하게 어떻게. <laughs> 어떤 게 더 위험한가를 생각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자세를, 심폐소생술하면 자세를 일단 바로 잡아야 돼요. 팽팽하게 눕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골절이 있다 하더라도 최대한 조심해서 일단 바닥에 팽팽하게 눕히고 그 다음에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5분이 지나면은, 골든타임 5분이 지나면 소생률이 50%도 안 됩니다. 골절이야 죽지는 않지만은 이 심폐소생, 의식정지, 호흡정지, 심장정지 상태는 생명 자체를 생명 자체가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심폐소생술이 우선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보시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는? 응급조치 자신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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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럼 다행이네요.
인적인 측면에서는 교육 훈련을 통해서 안전 지식을 습득해주고 안전 거리를 유지하고 또 기능의 숙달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상입니다.